이것이 진정한 무아다 이 말이에요. 무아다, 나 없다, 아나트마다 할 때, 아, 나는 <laughs> 영혼이 있는 줄 알았는데, 행위자, 주체적인 행위자인 줄 알았는데, 자유의지를 가진 행위자인 줄 알았는데, 노력해서 발전하는, 그래서 우주적 진실과 합의를 할 수 있는 그런 행위자인 줄 알았는데 그게 없다 하니까 너무 허무하고 무의미하고 메마르고 사막 같고 차라리 자살을 할까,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. 행위자가 없다는 말은 진실된 행위가 있다 이 말이죠. <laughs> 그래서 그냥 행하라 이 말이에요. 그냥 할 뿐. 그래서 어떤 분은 그랬잖아요. 그냥 할 뿐. 할 뿐은 뭐예요? 행위가 있을 뿐이잖아요. 행위가 있을 뿐. 그냥 알 뿐. 그냥 믿을 뿐. 그냥 볼 뿐. 그냥 들을 뿐. 여기 어디에 행위자가 있느냐? 행위자가 없다. 무아다 할 때 무아는 가상의 행위자는 잠시 옆으로 손님방으로 모셔두고 진짜를 보자 이 말이에요. 진짜. 없다 없다는 게 아니고 진짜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진짜는 진짜 가짜 할 때 상대적인 진짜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. 왜? 단일한 거기 때문에, 단일한 의식이기 때문에 진짜가 있다 이 말이에요. 행위자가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. 왜? 행위자 때문에 여태까지 너무나 고통받았고 공포스러웠고 무거웠고 무의미했고 그것이 쇠사슬이었고 맥거핀이었기 때문이다 이 말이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이것이 귀와 가슴이 열리면 0.1초 만에, 그래서 옛날에는 이 어린이아이와 같은 귀와 가슴으로 선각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즉시 이 1250명의 아라한, 1250명의 붓다가 탄생했다, 이런 말이 과장이거나 거짓이 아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절대 과장이나 거짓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.
본래 있는 것이다 이 말이죠. 본래 있는 것이다. 그래서 누구는 깨닫고 누구는 못 깨닫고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 이 말이죠. 이 구원이나 해탈이나 자유 이런 것들은 <laughs> 개인하고는 아무 상관이, 심지어 사람, 인류하고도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. 인류하고도 아무 상관이 없는데 어찌해서 어떤 사람은 깨닫고 어떤 사람은 못 깨닫고 어떤 사람은 체험을 하고 못하고 왜 그런 참으로 좋지 않은 행위자 사기, 가상, 개념, 족쇄에 묶일 필요가 전혀 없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